하게 되는 연구소. 자, 영상 보시고 바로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고 써있어요, 저기. 구독이라고 써있습니다. 아유, 왜 그러지? 흙. 흙입니다. 흙. 아유, 걸려. 아우, 걸려. 아우, 걸려. 아우, 걸려. 어때? 아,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여기 구독해주세요. 제가 지금 구독수가 별로 얼마 없어서요. 좀 구독해주세요. 구독해. <laughs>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제가 아까 이 신속의 포션을 만들고 힘 포션을 만들었었어요. 다시 만들도록 하죠. 이 힘 포션. 아까는 챙겼던 게 뭐였더라? 네더하트를 한 6개 정도 챙겼어. 잠깐만요. 일청자. 제가 엄마가 와가지고 잠시 일청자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가루를 챙기도록 하죠. 이미 챙겼구나. 그러면 빨간색 가루 있으니까 블레이즈 가루를 챙기도록 하죠. 블레이즈 가루. 지금 1분 43분 찍었습니다. 보이죠? 이렇게. 1분 48분. 1분 몇 초, 1분 몇 초. 이게 끝에만 꼭, 이렇게 끝에만 있어야 돼요. 꼭. 이렇게 해서 위에는 있을 수 없고, 가운데는 제가 이렇게 끓여야 돼요, 손으로. 양조실로 빠르게! 됐어. 자, 아까 신속의 포션 만들었어요, 제가. 한 번 더 만들었습니다. 순서가 또 중요한데, 물병을 일단 되죠. 신속의 포션. 내가 아까 2로 만들었었구나. 헐. 신속 2.
자, 연구소 영상을 안 보시면 이 농장을 보실 수 없었는데, 저는 연구소 옆에 농장이 있었습니다. 농장이. 신기한 점이죠. 연구소의 신기한 점은 농장이 있었다는 점. 하지만 네더하트 농장은 만들지 않았어요. 그냥 네더하트는 심지 않았고요. 다른 것도 심지 않았죠. 딱, 됐다. 헛 들어줘서 지난 부스는 물병으로 바꿔줄게요. 블레이즈로 다시 또 볼게요. 다 먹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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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 이거 뜯어서 이거 내가 뜨자. 여기 무언물 제가 만들어놨지 또. 이렇게 제가 무한물도 만들어서 없습니다. 네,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완전 풀린다. 진짜 풀린다. 이걸 빼서 물병을 넣고 네더하트를 가볼게요. 내가 보통 알기로는 네더하트는 안 좋아지는 게 만들어지는 건데. 아! 이거 없어버렸어, 전부 다. 에이. 에이. 헛. 이거 저거 그 자동문 옛날에 했던 거 자동문이에요. 크리퍼는 조심하자. 호도도도도도도. 아! 우리 연구소 터졌어. 아! 연구소 복구하겠습니다. 연구소 복구. 에이. 에이. 좀비가 크리퍼에 터져 죽었네. 같은 동족한테 죽었어. 배신당한 거야, 좀비가. 우리가 다른 플레이어한테 배신당한 것이 이번에는 좀비가 크리퍼한테 배신당했네요. 다른 크리퍼도 좀 다른 크리퍼한테 배신당했고. 나 혼자 우리 동생한테 막 진짜 웃겼어. 아니, 여기서 한번 점프해버려 볼게요. 뭐야? 내가 언제 여기는 안 했었는데. 여기 안 했었는데, 이상하네. 점프해버려.
헛! 올려! 올려! 여기로 물이 안 흘러. 이상하네. 아, 물속에서 파면 잘 안 되는데. 아! 아! 이상하네. 여기로 물이 왜 안 들어가지? 헛! 헛! 뭐야, 이상해. 잔열블럭이라 해서 그런가? 아닌데? 이상하네. 아까 이런 버그가 있었나? 어, 뭐야, 채워졌어. 이렇게 해서 놔둬보면 채워지겠지? 예, 제가 이렇게 에메랄드 블럭으로. 맞죠? 어? 터치 왜? 터치 왜? 터치 왜? 터치! 됐다. 아, 울타리로 못 넘어가. 어디, 아유. 내 농장. 어차피 먹을 거리는 많아서, 저기 연구소에 스테이크가 3세트가 있어가지고 제가 준비해놨어요. 만들 때. 이 연구소 제가 만든 거예요. 피에 그 스코어에는 올리지 않았는데 올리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업로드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거 하려면 또 로그인을 해야 되잖아요. 아이디가 없고 그래서 못 만들었어요. 아니, 거기다 업로드를 못해가지고. 맞다, 그 포션이 급해. 아, 못 만들겠네, 이거 진짜. 투명한 화약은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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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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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성지 힘! 아니, 일성지로 힘의 포션이 완성됐어요. 근데 목표가 힘의 포션이었는데, 완성되었습니다. 네. 저의 실험용 갑바, 다이아 갑바. 오, 완성되었습니다. 야. 아. 완성되었어요. 오늘은. 자, 저번에는 그냥 평지에서 그냥 했었는데, 오늘은 그래서 나약한 포션을 만들었죠.
다이아 포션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오늘은 <clears throat> 힘의 포션을, 네, 진짜 완성했군요. 자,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힘을 벗어자. 힘을 벗어놓은 게 낫겠다. 네, 커버 덮어서. 네. 그럼 이만 서진이야. 그러면, 뿅.